이거는 우리 이천십일 년 칠월부터 이월 이십일 시의회에서 의견 청취를 할 계획이었으나 그 사이에 우리 금오공대 등의 이의 제기가 발생이 되고 해서 일단은 의견 제시 심의를 보류한 바가 있습니다.
우리 육백 미터 떨어져 있는 기숙사에 천오백 명 있고 지금 거기에 낮에 상주하는 사람이 칠천 명이 넘는데 그분들 주민권을 생각하셔서 어, 그 우리 나름대로 의견을 모아서 낼 수 있는 기회를, 그러니까 우리는 뭐 투표를 하든 뭐 대표들을 모아서 어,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라도 뭔가 우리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절차를 좀 넣어주시면 좋겠네요.
네네. 네네. 네네네.
금오공대 측에서는 구미시에서 제안한 합- 합동조사 확인반 구성에 대해서 응할 생각 있습니까?
예. 어, 그럼요. 저희들은 응해야 되고 당연히 저희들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축산 농가의 그 어려운 점을 저희들이 잘 압니다. 그래서 빨리빨리 하기를 원합니다. 그렇지만 저희들 주민권이 무시되고 그게 짓밟히는 것을 좀 막아주십사, 보호해 주십사 그런 의도고요.
그래요? 예, 예. 음, 금오공대와 축협 양자 간의 어떤 갈등, 또 농민과 어떤 학생들의 학, 그 학습권 이런 부분의 균형된 어떤 그런 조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.